애미, 네가 온으로 집안의 우환이 끊이질 않아. 어쩌 이렇게 다 마음에 안 들어.
시어머니의 눈물 한 방울. 그 속에는 몇십 년의 세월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신도 혹시 가족들 앞에서 말 한마디 못하고 참기만 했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 당신의 긴 세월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한 며느리의 용기가 삼십 년 묵은 가족의 상처를 어떻게 치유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때때로 얼마나 많은 것들을 감내하며 침묵해야만 하는 걸까요? 제가 마주했던 가족의 민낯은 차마 외면할 수 없는 슬프고도 복잡한 진실의 그림자였습니다. 겉보기엔 평화로워 보이는 울타리 안에서 벌어지는 미묘한 갈등들, 그리고 한 개인의 묵묵한 희생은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오늘 그 굳게 닫혔던 침묵의 문을 열어젖히는 용기 있는 순간과 그로 인해 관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가족 풍경 속에도 이와 비슷한 감정의 파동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자 한 남자의 아내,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윤서현, 벌써 결혼 칠 년 차에 접어든 며느리죠. 저희 시어머니께서는 늘 온화하고 자상한 분이셨지만 며느리인 제가 보기에도 어딘가 모르게 늘 위축되어 보이시는 모습이 마음에 걸리곤 했습니다. 특히 명절이나 집안 행사가 있을 때면 어머니께서는 가족들 속에서도 왠지 모를 소외감을 느끼시는 듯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곤 했죠. 저는 그 알 수 없는 벽을 보며 늘 마음 한편에 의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저의 이런 직감은 어쩌면 불길한 예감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덧 아버님 기일이 다가왔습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가족의 중요한 행사였지만 올해는 유난히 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아버님 영정사진 앞에서 조용히 생각에 잠길 때마다 저는 어쩐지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이곤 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늘 그랬듯 홀로 부엌 한편에서 분주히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음식들 사이로 어머니의 그림자가 드리워질 때마다 저는 왠지 모를 쓸쓸함과 함께 그분의 어깨가 잔뜩 웅크려진 듯한 느낌을 받곤 했죠. 마치 세상의 모든 짐을 홀로 짊어진 듯 그 뒷모습에서는 알 수 없는 위축감과 체념이 묻어나는 듯 했습니다. 오래된 가족 앨범을 우연히 펼쳐보니 젊은 시절에 환하게 웃고 계신 아버님과 어머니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시절의 어머니는 지금과는 달리 당당하고 활기찬 모습이셨는데 대체 그 세월 속에서 어떤 일들이 어머니를 이토록 작아지게 만든 걸까요?
저는 알 수 없는 연민과 함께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버님 기일을 맞아 시할머니 댁으로 향하는 그 여정 속에서 그동안 제가 막연히 느꼈던 감정들이 서서히 그 민낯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시댁 어른들이 모여있는 그 공간은 마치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묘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시할머니 댁에 도착하자마자 북적이는 제사상 풍경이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 분주함 속에서도 시어머니께서는 마치 투명 인간처럼 소외된 듯 홀로 서 계셨죠. 시할머니와 다른 시댁 어른들은 차례로 어머니를 향해 날카로운 시선과 함께 비난의 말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어쩌면 그렇게 하는 일마다 티를 내니, 그때도 내가 그랬지, 그때부터 집안의 우환이 끊이질 않았어. 옛날 같으면 어림도 없는 일이지. 과거의 잘못을 들추는 듯한 언어적 폭력은 듣는 제가 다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였습니다. 어머니의 굳어진 표정은 참담한 침묵으로 이어졌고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습니다. 옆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제 남편은 그저 굳은 얼굴로 시선을 회피할 뿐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는 무력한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그런 모습에 분노를 느꼈고 동시에 아무 말 못하고 눈물 한 방울을 떨어뜨리는 어머니를 향한 깊은 연민에 휩싸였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저에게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이 무례한 태도와 언어적 폭력에 저는 깊은 공감과 함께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감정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마치 죄인처럼 고개를 숙인 채 쏟아지는 비난을 묵묵히 받아내고 계셨습니다. 그 모습은 제 가슴을 찢어지게 만들었죠. 저는 더 이상 이 침묵을 지켜볼 수 없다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이대로 두었다가는 어머니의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남을 것만 같았습니다. 과연 저는 이 묵은 갈등의 사슬을 끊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매년 반복되는 그날의 풍경 속으로 다시 걸어 들어갔습니다. 아버님 기일, 그날은 늘 그랬듯 시할머니 댁에서 치러졌죠. 이른 새벽부터 시어머니는 홀로 부엌을 지키며 정성스레 제사 음식을 준비하셨고 따스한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음식 냄새가 온 집안을 감쌌지만 그 향기 속에는 묘한 긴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처럼 느껴졌죠. 시간이 흐르고 하나둘 시댁 어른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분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시어머니에게 향했고 곧이어 시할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적막을 깨뜨렸죠.
얘야, 이 나물은 왜 이렇게 질기니? 내 아버지가 살아생전 이런 걸 드셨으면 얼마나 속상해하셨겠냐. 마치 기다렸다는 듯 터져나오는 비난은 언제나 시어머니의 몫이었습니다. 제사상에 올릴 음식 하나하나가 시어머니의 지난 세월과 노력을 평가하는 잣대가 되는 듯했죠. 시어머니는 아무런 변명도 하지 못하고 그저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오래된 습관처럼 익숙해 보였습니다. 매년 같은 자리에서 같은 방식으로 반복되는 이 부당함 앞에서 시어머니는 늘 침묵으로 일관하셨죠. 저는 옆에서 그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제사 준비 내내 묵묵히 일하시던 시어머니의 손에는 물 한 방울 제대로 마실 틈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시할머니께서는 틈만 나면 시어머니의 흠을 잡으려 애쓰셨죠. 그때 그 일은 아직도 내 가슴에 한으로 남아있다. 내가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과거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현재의 노력을 폄하하는 시할머니의 말들은 칼날처럼 시어머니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다른 시댁 어른들은 그저 못 들은 척 혹은 시할머니의 말에 슬쩍 동조하는 분위기였죠. 그 누구도 시어머니의 편에 서서 한마디 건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마치 시어머니의 고통은 그저 당연한 통과의례인 양 모두가 외면하는 듯 보였습니다. 제 눈에는 시어머니의 어깨가 점점 더 작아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굳게 다문 입술은 차마 토해내지 못한 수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듯했죠. 저는 제 손이 어느새 무의식적으로 주먹을 꽉 쥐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손톱이 살을 파고드는 아픔보다 제 가슴을 짓누르는 답답함이 훨씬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시어머니의 흔들리는 눈빛 속에는 체념과 슬픔, 그리고 아주 희미하게나마 도움을 바라는 듯한 간절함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깊은 바닷속에 홀로 가라앉는 사람처럼 말이죠. 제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오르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강렬한 외침이 들려오는 듯했죠. 시어머니가 고개를 숙인 채 그만 참지 못하고 눈물 한 방울을 뚝 떨어뜨리는 순간 제 인내심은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 쌓여온 서러움과 억울함, 그리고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했던 고독의 무게가 담긴 결정체였죠. 그 순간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침묵하는 것은 곧 이 부당함을 묵인하는 것이며 시어머니의 고통을 외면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사실을요. 제 마음속에서는 용기라는 이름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는 이 상황에서 누군가는 분명한 목소리를 내야만 했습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오랫동안 굳게 닫혀있던 가족 간의 벽을 허물고 묵은 갈등의 사슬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저의 작은 용기가 절실히 필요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날의 저는 더 이상 그저 지켜보는 방관자로 머물 수 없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물은 저에게 커다란 파동을 일으켰고 저는 그 파동 속에서 확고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제는 제가 이 침묵을 깨고 오랫동안 쌓여온 가족의 문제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며 진정한 시작을 알릴 때가 왔다는 것을 비로소 깨달은 것이죠. 그날의 굳건한 결심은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아버님 기일, 시할머니 댁으로 향하는 그 길 위에서부터 저는 묘한 긴장감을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가족 행사처럼 보였지만 제 육감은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죠. 옆자리에 앉은 시어머니의 표정은 마치 폭풍전야의 잔잔한 바다 같았습니다. 고요함 속에 깊이를 알 수 없는 감정들이 겹겹이 쌓여 있는 듯했죠. 그분의 눈빛 속에는 지난 세월의 수많은 이야기와 묵은 회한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운전대를 잡고 있는 남편을 흘끗 보았습니다. 그는 그저 앞만 보고 달릴 뿐 이 미묘한 가족 간의 기류나 시어머니의 복잡한 심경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어쩌면 애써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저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시할머니 댁에 도착하자마자 집 안을 가득 채운 공기는 마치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거실에는 이미 온갖 정성스러운 음식들로 가득 찬 제사상이 차려져 있었고 오랜만에 만난 친척들의 왁자지껄한 목소리가 집안을 채우고 있었죠. 하지만 그 북적이는 풍경 속에서도 시어머니는 마치 투명인간처럼 느껴질 만큼 홀로 동떨어져 서 계셨습니다. 늘 그래왔듯이 가장 많은 일을 도맡아 하시면서도 그 누구의 따뜻한 시선이나 격려 한마디조차 받지 못하는 모습이었죠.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위축된 뒷모습에서 깊은 소외감과 묵묵히 모든 것을 감내하는 희생의 그림자를 똑똑히 보았습니다. 마치 오래된 습관처럼 시어머니는 스스로를 가장 낮은 곳에 두며 가족들의 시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듯 보였습니다. 제사가 끝나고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식사를 시작하자마자 어김없이 날카로운 비난의 칼날이 시어머니를 향해 날아들기 시작했습니다. 시할머니께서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목소리를 높이셨죠. 쯧쯧, 고작 이것밖에 못하냐? 내가 그러고도 우리 집안의 며느리 노릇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니? 그 한마디는 단순한 질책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 쌓여온 불만과 경멸, 그리고 뿌리 깊은 편견이 응축된 독설이었죠. 그분의 목소리에는 시어머니를 향한 날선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시댁의 다른 어른들도 이에 질세라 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 일은 왜 그렇게 처리했던 거니? 내가 그때 그렇게 행동하는 바람에 우리 집안 망신 다 시켰잖아. 아직도 그때 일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는구나. 과거의 잘못을 들추고 현재의 노력을 폄하하는 말들이 쉴 새 없이 쏟아졌습니다. 마치 시어머니의 존재 자체가 이 집안의 모든 불행의 원인인 양 몰아가는 분위기였죠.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습니다. 그저 고개를 푹 숙인 채 굳게 다문 입술을 깨물고 계셨습니다. 그분의 손은 무릎 위에서 희미하게 떨리고 있었고 저는 그 모습에서 차마 다 헤아릴 수 없는 고통을 읽었습니다. 마치 큰 죄를 지은 죄인처럼 모든 비난을 온몸으로 받아내고 계신 듯 했습니다. 남편은 옆에서 그저 눈치만 살필 뿐 어머니를 위해 단 한마디도 건네지 못했습니다. 그의 무력함은 저에게 또 다른 실망감과 깊은 좌절감을 안겨주었죠. 저의 마음속에서는 분노와 연민이 뒤섞여 격렬하게 소용돌이쳤습니다. 어떻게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잔인하게 한 사람을 몰아세울 수 있을까요? 사랑과 이해가 넘쳐야 할 곳에서 왜 이렇게 날선 말들이 오가며 서로에게 상처를 주어야 하는 걸까요? 저는 눈앞에서 펼쳐지는 믿기 힘든 광경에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어깨가 미세하게 들썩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내 그분의 뺨을 타고 한 줄기 투명한 눈물이 소리 없이 흘러내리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 눈물 한 방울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억눌려온 서러움과 체념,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했던 외로움의 결정체였죠. 마치 오랜 시간 굳게 닫혀있던 감정의 댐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제 주먹은 저도 모르게 꽉 쥐어졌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격렬하게 뛰었죠. 더 이상 이 부당한 상황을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이 침묵을 깨야만 했습니다. 이 모든 비난과 모욕 속에서 홀로 고통받는 시어머니를 위해, 그리고 이 잘못된 가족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 이제는 제가 나서야 할 때가 왔다는 확신이 제 안에 가득 차올랐습니다. 제 입술은 이미 무언가를 말하기 위해 바싹 마르고 있었습니다. 이 고통스러운 침묵을 깨고 오랜 갈등의 사슬을 끊어낼 용기가 바로 지금 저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했죠. 제 안에서 끓어오르던 용기는 더 이상 저를 침묵 속에 가두어 두지 않았습니다. 굳게 닫혔던 입술이 비로소 열리고 저도 모르게 시할머니를 향해 목소리를 높였죠. 할머님, 대체 어머님께 왜 그러시는 겁니까? 매년 돌아가신 아버님 기일마다 어머님은 이 집에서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계셔야 하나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세월을 이렇게 지내오셨는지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제 말이 끝나자마자 북적거리던 제사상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쨍한 정적만이 공간을 가득 채웠죠. 시할머니와 시댁 어른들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놀라움이 역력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감히 이런 말을 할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마치 얼어붙은 조각상처럼 모두가 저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죠. 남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놀라움과 함께 미안함, 그리고 혼란스러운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제 시선을 사로잡았던 것은 바로 시어머니의 얼굴이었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계시던 시어머니가 천천히 저를 올려다보셨을 때 그 눈빛 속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복합적인 감정들이 담겨 있었죠. 놀라움, 당황스러움, 그리고 어쩌면 너무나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희미한 희망 같은 것들이 스치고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는 오랜 시간 억눌려왔던 시어머니의 서러움이 마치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내뱉은 한마디가 켜켜이 쌓였던 침묵의 벽에 작은 균열을 만들었을지는 몰라도 그 파장은 생각보다 훨씬 크게 번져나갔습니다. 어쩌면 그동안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당연하게 여겨지던 모든 부당함에 대한 작은 반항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 정적 속에서 저는 다시 한번 시할머니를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어머님은 이 집안의 며느리로서 평생을 헌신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항상 이렇게 모욕적인 대우를 받으셔야 합니까? 돌아가신 아버님도 이런 모습을 원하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속에는 흔들림 없는 단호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시댁 어른들은 여전히 아무 말 없이 저를 노려보거나 못마땅한 표정으로 시선을 회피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들의 시선이 저를 위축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그저 시어머니의 눈빛 속에서 오랜 고통과 마주한 한 사람의 절규를 보았을 뿐이었으니까요. 그날의 일은 비록 당장의 완전한 화해나 해피엔딩을 가져다 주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침묵이 깨어진 순간부터 우리 가족의 오랜 갈등 구조에 새로운 균열이 생겨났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굳건해 보이던 바위에 작은 틈이 생겨 그 사이로 새로운 물줄기가 흐르기 시작한 것처럼 말이죠. 그 후 저는 시어머니와 조용히 마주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었습니다. 그날 밤 시어머니는 제게 처음으로 당신의 과거와 아버님과의 결혼 생활, 그리고 시댁에서 겪었던 수많은 이야기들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마치 깊은 우물 속에 갇혀있던 이야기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듯 했죠. 저는 그저 말없이 듣기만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손을 조용히 잡고 그동안 혼자 감당하셨을 무게를 함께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느꼈습니다.
그 손은 차갑고 거칠었지만 제게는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따뜻하고 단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관계였지만 그 어떤 혈연보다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만이 가족의 전부일까요? 저는 그날의 경험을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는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며 부당함에 맞설 용기를 가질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묵인된 폭력과 침묵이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하죠. 하지만 그 침묵을 깨는 작은 용기가 얼마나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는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록 한 가족의 사소한 에피소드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어쩌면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숨겨진 작은 진실을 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가족 안에도 혹시 침묵하고 있는 이야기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